엄마는 사람한테 도둑놈이 뭐야 도둑? 미쳤어. 아니 엄마 말고 테리. 하지마 테리. 아, 다음 주에 엄마한테 가야 돼.
아 그래? 오랜만에 장모님 얼굴 보는 거야?
오빤 좋아? 난 강아지만 아니면 안 가고 싶은데. 오빠 레스토랑 오픈한 지가 언젠데 한번 와보지도 않고.
어이구, 나이는 많고 돈은 없고 결혼 레스토랑 다 네 돈으로 한 건데 얼마나 꼴보기 싫겠냐? 그래도 난 우리 장모님 좋아. 이렇게 못생긴 딸을 낳아주셨잖아. 어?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우리 오빠 어떻게 이렇게 예쁜 말만 잘 골라 할까? 응?
어우, 자기야 나 미쳤나 봐. 나 또 하고 싶어. 어? 우리 차 잠깐 세울까?
아, 뭘 세워.
아, 나 진짜야.
<laughs> 아, 하지 말라니까.
만져봐. 나 버지 벗는다.
아,
어?
이게 뭐야? 너 이래도 되는 거야? 야, 이거 품절이네, 품절.
수연아, 너무 오랜만이다 진짜. 어? 코트 벗어.
수연이가 뭐야? 형수한테 내가 생일이 너보다 더 빠른데.
결혼은 내가 너보다 먼저 했다.
어, 그래? 애는 내가 더 많어. <laughs>
여자는 내가 더 많어. 오늘도 4번이나 했어. 에? 가슴 수술.
한밤중에도요?
예, 민서 앞에서만 안 해요.
그건 민서 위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예요? 뭐예요?
자, 다 들어왔어? 어. 자, 찍는다. 무서워? 하나, 둘. 어? 뭘 도와줘?
응? 모르겠는데.
연우가 누군데?
아, 아니에요.
아니야.
야, 빨리 빨리.
자. 그래. 근데 왜 연우라고 저장했어?
야,
이름이 연우니까.
성을 붙였어야지. 너무 친해 보이잖아.
아니 누군데 준모 오빠가 자꾸 세경 씨한테 화를 내고 그래.
아, 전 남자친구예요.
아,
아직까지 연락하고 지내는 거야?
그러니까 전화번호 차단하는지 합의를 보시고자. 빨리.
그래, 아니 빨리 찍자. 야, 추워, 추워.
가자, 빨리 들어가자.
자, 주세요, 웃어.
야, 알았어, 알았어. 찍는다.
응.
어우, 빨 새끼가 죽을라고 이 개새끼가.
아,
내놔.
진정해? 발기가 안 된대잖아.
아, 말을 듣고 화를 내.
오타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.
자동 완성 문자일 수도 있어.
넌 닥쳐 이 새끼야.
아유, 됐어, 됐어, 됐어. 나중에 뭐 저기 게임도 끝났는데 집에 가서 둘이 확인해, 둘이.
끝나긴 씨발 뭐가 끝나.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. 중간에 그냥 막 끝내? 넌 새끼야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뭐 하나 진득한 게 없어. 중간에 이혼을 왜? 중간에 학교는 왜 때려쳐? 그러니까 네 인생이 그 모양이지 병신아.
지금 그 얘가 여기서 왜 나와?
중간에 때려치지 말라고 씨발. 아무리 힘들어도 이 개새끼야.
아니.
세경아, 이러지 마. 핸드폰 줘. 빨리 줘. 씨발 핸드폰 달라고!